여기는 마우어 공원입니다. 여기 스케이트 연습하는 분 있어. 보고 있어요. 지인이가 화장실 간 사이에 공원에 앉아 있는데 여기서 운동하고 각자 나름대로. 아, 여기 탁구대가 있는데 탁구 치시는 분들이 있는데 탁구다이가 돌로 되어 있어요. 우와, 피겨스케이트 선수인가? 농구하는 사람들도 있고 저 멀리에는 불판에 불 피워서 고기 구워 먹는 사람들도 있어요. 굉장히 넓은 공원이네요. 시민들이 휴식을 취하고 있는 곳입니다.